초인들의 삶과 가르침을 찾아서 베어드스폴딩. 출판사 정신세계사. 탐사대 대장이 기도하기만 하면 소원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냐고 물었다. 그러자 우리의 여주인은 올바른 방식으로 구하기만 하면 그렇게 된다고 대답하고 말을 이었다. 소원을 품는 것 자체가 이미 기도입니다. 예수의 기도는 모두 응답을 받았으므로 그분처럼 하는 것이 올바로 기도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드리는 기도는 반드시 응답을 받습니다. 따라서 기도의 응답을 받으려면 분명한 법칙에 따라야만 합니다. 그녀는 계속해서 말했다. 기도의 법칙이란 이미 얻은 줄로 믿고 구하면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구하는 것이 무엇이 되었든지 간에 이미 받았다는 적극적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 법칙에 따른 올바른 기도지요. 바라는 소원이 이루어지면 그것으로 우리가 올바른 방법으로 기도했다는 것을 알 터이지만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잘못 구했다는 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잘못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있다는 말씀입니다. 성서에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느님을 사랑하라 라는 말씀은 기도에 대한 교훈이기도 합니다. 기도가 응답되지 않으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이나 불신앙을 몰아내고 영혼 깊은 곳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미 주어졌다는 확신을 가지고 기뻐해야 합니다. 응답받는 기도의 비결은 마음이 흩어지지 않고 하나 되는 데 있습니다. 온 세상이 자기를 반대할지라도 정신을 차리고 하느님만 의지하는 흩어지지 않는 마음만이 기도의 응답을 가져옵니다. 예수께서는 이 점을 나만으로는 할 수 없으나 내 안에 계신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하신다라는 말씀으로 표현했습니다. 하느님에 대한 신앙을 가지고 의심하거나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에 소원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느님의 권능은 무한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느님은 모든 것을 이루실 수 있는 분이라는 생각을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고 기도를 드리라는 말씀입니다. 기도를 드릴 때는 완전한 상태를 구하는 긍정적인 말만을 하고 부정적인 말은 사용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바라는 이상의 씨를 마음속 깊이 심고 다른 것은 일체 받아들이지 않아야 합니다. 기도할 때는 병을 고쳐달라고 구할 것이 아니라 건강한 상태가 되기를 구해야 할 것이고, 불화와 갈등에서 건져달라고 할 것이 아니라 조화로운 삶이 되기를 구해야 할 것이며, 궁핍을 면하게 해달라는 것이 아니라 풍요로움이 넘치게 되기를 구해야 할 것입니다. 벗어나고 싶은 불만족스러운 상황은 낡은 옷을 벗어버리듯이 마음에서 떼어내고 아예 생각조차 마십시오. 그런 것들은 이미 지나간 것이기 때문에 기쁘게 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이미 버렸으면 다시는 되돌아보지 마십시오. 그것들은 이미 용서받았고 잊혀졌습니다. 먼지가 되어 생겨나기 이전 상태로 되돌아갔습니다. 이것들은 이제 실재하지 않은 것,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마음속의 빈 공간을 무한한 선이신 하느님에 대한 생각으로 채우십시오. 하느님에 대한 생각이 씨가 되어 그에 응하는 결과가 반드시 나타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언제 어디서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는 하느님께 맡기십시오. 여러분은 단지 구하는 순간 이미 얻었다는 확신을 가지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원하는 것을 말하기만 하면 됩니다. 나머지는 모두 하느님 아버지께서 하실 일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하실 일에만 충실하고 하느님이 하실 일은 하느님께 맡기시라는 말씀입니다. 확신을 가지고 원하는 것을 구하면 하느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하느님의 풍요라는 생각을 지키십시오. 다른 생각이 들면 즉시 하느님의 풍요와 그 풍요에 대한 감사의 마음으로 생각을 돌리십시오.
구한 대로 이루어졌음을 믿고 항상 감사해야 합니다. 의심하는 마음을 가지고 똑같은 것을 반복해서 구하는 것은 미련한 짓입니다. 이미 이루어진 일에 대해서는 감사를 드리고 하느님께서 여러분 안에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원하는 것은 이루어지고 있고 또 좋은 것만을 구했기 때문에 좋은 것만을 받아 나누어 줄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그에 대해서도 감사를 드리십시오. 이 모든 것을 여러분의 영혼 깊은 곳에서 은밀하게 아뢰십시오. 그러면 영혼 중심의 비밀을 보시는 아버지께서 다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바라던 것이 이루어지고 나면 믿음을 가지고 구하는 것이 얼마나 귀중한 일인지, 그리고 올바른 기도의 법칙이 무엇인지를 확실히 알게 될 것입니다. 또 감사라는 믿음과 믿음을 가지고 하는 말이 어떤 힘을 발휘하는지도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느님의 계획은 완전합니다. 그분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모든 좋은 것들은 물론이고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것까지도 아낌없이 부어주셨고 또 부어주시고 계십니다. 그분은 오늘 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하늘문을 열어 쌓을 곳이 없도록 너희에게 복을 쏟아붓나 붓지 않나 나를 시험해 보아라. 그러므로 여러분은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마음을 다하고 아버지, 아버지께서 저와 하나이며 만물의 근원적인 존재임을 제 마음 중심이 알고 있습니다. 당신은 전지전능하시고 만물 속에 편재해 계신 영이십니다. 당신은 사랑과 지혜와 진리이시며 당신은 지혜와 권능을 통하여 사랑으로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아버지, 당신은 제 영혼의 생명이시며 저의 전 존재가 당신께 의지해 있습니다. 당신은 또 제 생각의 주체이십니다. 제 몸과 제가 하는 일을 통해서 당신이 나타납니다. 당신은 제가 행하는 모든 선한 일의 시작이요 끝이십니다. 제 마음속에 심지어 소원은 당신의 생명에 의해 활기를 띠게 되고 때가 되면 믿음의 법칙을 통하여 현실로 이루어집니다.
제가 바라는 것은 보이지 않는 형태로 영적인 차원에 이미 존재하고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그것들이 믿음의 법칙이 완성되어 현실로 나타날 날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제가 이미 그것들을 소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목숨을 다하고. 아버지, 제가 지금 아뢰고 있는 소원은 제 영혼의 토양 속에 씨앗으로 심어졌고 활기를 부여하는 당신의 생명에 의해 싹이 떠 현실로 활짝 피어나고야 말 것입니다. 제 영혼이 사랑과 지혜와 진리이신 당신의 영으로 가득 채워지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당신의 성령의 역사로 모든 사람의 유익을 위하여 구하는 저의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당신의 사랑과 지혜와 능력과 영원한 젊음이 저를 통하여 나타나게 해주소서. 조화와 행복과 풍요로움이 넘치게 해주소서. 바라는 것을 보편적인 실체 세계에서 이끌어내는 방법을 깨달아 모든 선한 소원을 성취할 수 있도록 해주소서. 이것은 저 자신을 위해서 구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모든 자녀들을 위해 구하는 것입니다. 생각을 다하고. 아버지, 제가 바라고 있는 것은 이미 구체적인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마음속으로 제가 바라는 것만 생각합니다. 어두운 침묵의 대지를 뚫고 씨앗에서 싹이 터져 나오듯이 제 영혼에 보이지 않는 침묵의 영역 속에서 저의 소원이 형태를 띠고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고요히 그리고 확신을 가지고 제 소원이 이미 이루어진 것을 마음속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아버지, 지금 제가 원하는 것은 완전하게 꽃피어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 속에 계신 아버지시여, 보이지 않는 곳에 계시면서 제 소원을 늘 이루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는 당신께서 당신의 보화를 아낌없이 부어주심을 알고 있습니다. 당신은 제 삶의 온갖 선한 소원을 만족시켜 주십니다.
저는 당신의 풍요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아버지, 전 당신과 제가 하나이며 당신의 모든 자녀들 또한 당신과 하나임을 압니다. 당신의 모든 자녀가 이같이 깨닫기를. 그러므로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당신의 자녀들을 위하여 쓰고자 합니다. 아버지여, 저의 모든 것을 당신께 바치나이다. 힘을 다하여. 아버지, 저는 제가 바라는 것을 성령 안에서 이미 받았다는 사실과 이제 그것이 완전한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음을 부정하는 생각이나 행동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저의 영혼과 육체를 다 바쳐 제가 바라는 소원에 충실하고자 합니다. 마음으로 바라는 것과 모순되는 행동이나 생각은 결코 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성령 안에서 저에게 아름다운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다. 저는 그 아름다운 것만을 소원하며 그것의 완전한 이상을 영혼 속에 품고 있습니다. 이제 저는 저의 이 완전한 소원을 눈에 보이는 구체적인 형태로 이루고자 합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사랑과 지혜와 능력을 제 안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는 저에게 생명과 건강과 영원한 젊음을 주셨습니다. 조화와 행복과 풍요도 허락하셨으며 보편적인 실체 세계로부터 원하는 것을 이끌어내는 방법을 알게 하셔서 모든 선한 소원을 만족시킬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예수께서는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기에 앞서 의심하는 마르다에게 네가 믿으면 하느님의 영광을 보게 되리라고 내가 말하지 않았느냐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여주인이 여기까지 말을 마치고 입을 다물자 깊은 침묵이 흘렀다. 잠시 후 그녀가 다시 입을 열었다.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것은 여러분의 잘못이지 결코 하느님의 잘못이 아니라는 점을 알아야 합니다. 만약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다고 해도 요구를 되풀이하지 말고 엘리야처럼 자신의 잔이 채워질 때까지 끈질기게 잔을 들고 있어야 합니다.
엘리야는 자신의 기도가 응답될 때까지 대적과 주위 사람들의 비난과 조롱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자기의 기도는 이루어지고야 만다는 확신을 가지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다렸습니다. 여러분도 그래야 합니다. 확신을 가지고 계속 나아가면 그 믿음에 합당한 보상이 주어질 것입니다. 만약 얼음이 필요하다고 가정해 봅시다. 여러분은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얼음을 달라고 하시겠습니까? 그렇게 하는 것은 정력만 낭비할 뿐 아무 소득도 없을 것입니다. 얼음이 필요하다면 마음속에 얼음의 이미지가 분명히 그려질 때까지 정신을 집중한 다음 보편적인 실체 세계에 그 이미지를 투사시켜야 합니다. 보편적인 실체는 하나님의 일부분이고 따라서 여러분의 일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차원에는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이 잠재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무엇인가를 원하면 하느님, 즉 보편적인 실체 세계에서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것이 공급되어 나오는 것입니다. 보편적인 실체 세계로부터의 공급은 고갈되는 법이 없습니다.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인간이 만들어낸 모든 것들은 다 이 보편적인 실체 세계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얼음이 필요하다면 필요로 하는 얼음의 구체적인 이미지를 하나의 중심 입자 위에 확고하게 투사시키고 얼음이 나타날 때까지 그 입자의 진동을 떨어뜨립니다. 그런 다음 계속해서 진동을 떨어뜨려 가면 중심 입자를 중심으로 얼음이 형성되어 짧은 순간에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얼음을 얻게 됩니다. 물도 필요 없습니다. 얼음을 얻기 위해서는 확고한 이상만 있으면 됩니다. 공급의 법칙. 만트라를 반복하면 최면 효과가 생겨 자기 한정 속에 빠져버린다. 나는 어떤 상태가 되고 싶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오직 그 길만을 열어놓고 다른 길은 막아버리는 일이 되기 쉽다. 우리가 하는 말이 부단히 성장하는 생명과 일치하지 못하면 실현될 가능성은 희박하다.
공급은 생각하지 않고 부족함을 계속 강조하다 보면 부족함이 심해질 뿐이다. 우리가 자기를 한정하는 말로 자유롭게 흐르는 공급의 흐름을 막아버리는 것은 신의 풍성한 공급을 막아버리는 일이 된다. 모든 선한 것을 실현할 수 있는 최상의 방법은 무엇일까? 그것은 신하인 나는 풍요롭다 라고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다. 이 선언은 실현할 수 있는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는다. 이것은 만물에서 신의 현현을 보고 일체의 선의 근원과 자기 자신이 하나임을 인식하는 것이다. 이것이 예수의 가르침이었다. 예수의 가르침은 항상 풍성하고 그 풍성함에는 아무런 제한이 없다. 신하인 나는 지혜요, 신하인 나는 조화다. 이렇게 선언하면 몸 안에 있는 에너지가 활성화되고 자신 속에 풍성한 지혜와 조화가 있음을 새롭게 눈뜨게 된다. 이렇게 일상생활을 하면 에너지도 소모되지 않는다. 한 사람이 풍요로워지는 것은 전체가 풍요로워지는 것이다. 이것은 또한 한 사람이라도 풍요롭지 못하면 전체가 풍요롭지 못하다는 뜻이다. 나는 풍성하지 못할 사람이라고 스스로 믿어버리는 것은 신의 풍성함으로부터 자기 자신을 고립시키는 일이다. 결국 결핍이라는 우상을 만들어 놓고 스스로 구속당하는 셈이 된다. 사람들은 자기가 전체의 일부라고 관념적으로 알고 있다. 사실은 일부가 아니라 자기가 전체 속에 융합되어 있는 것이다. 왜냐하면 완전하다는 것은 하나요, 단일체이기 때문이다. 하나라도 예외가 있다면 완전하지 않다. 우리가 완전한 상태와 본래 일체임을 깨닫는다면 완전한 상태가 외부로 나타난다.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신을 숭배하면 일체의 제약에서 벗어나게 되며 어느 누구도 홀로 고립되지 않는다. 그리고 지금 즉시 신의 무한한 풍요로움에 합일되는 것이 가능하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자신이 스스로 쌓아온 자기 한정으로부터 벗어나야겠다는 결심을 해야 한다. 자기 한정으로부터 벗어나는 확실한 방법이 몇 가지 있다.
극복할 수 있는 상태란 있을 수 없다. 행복, 번영, 풍성함은 모든 인간이 누릴 수 있는 권리이다. 그러나 누리지 못하는 것은 스스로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이다. 어리석은 군중들이 예수를 조롱했을 때 예수가 조금이라도 마음이 흔들렸을까? 그는 사람들이 제멋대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을 볼 때 고요히 기다려 주의 구원하심을 보라고 하였다. 그리고 인간은 모든 피조물의 주임을 말하고 안심하라 라고 하였다. 그는 제자들에게 너희는 자유로워졌다 라고 하였다. 예수의 제자들은 거의 사회적으로 낮은 계층의 사람들이었다. 예수가 어부 한 사람을 제자로 택할 때 그 사람을 단순히 고기 잡는 어부로 보았을까? 예수는 그 사람을 사람 낚는 어부로 보았다. 그래서 나를 따르라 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이다. 예수는 모든 일을 행하는 데 언제나 겸손하였다. 왜냐하면 이기심을 가지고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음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현재 지구에 살고 있는 인류의 상태를 살펴보면 모든 것이 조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웃과 단절되고 서로가 이웃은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나 분자 하나에는 수많은 원자가 필요한 것처럼 전체가 완성되려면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 필요하다. 어느 누구라도 제외될 수 없다. 우리가 다시 한번 일체가 하나라고 인식하면 우리는 결코 전체와 분리되지 않았고 제외되지 않았음을 깨닫게 될 것이다. 예수는 알기 쉬운 말로 인생의 목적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풍요롭게 나타내는 것이라고 하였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전체 원리 속의 한 단위요. 그 속에서 자기의 지배권을 가지면서 완전히 조화되어 있다. 이러한 이치가 있으므로 쉽고도 단순한 나는 신이다 라는 예수의 가르침은 모든 사람들도 똑같이 할 수 있도록 내놓는 선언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이 선언은 원리의 일부분이 아니고 원리 그 자체이다. 이제까지 종교에서 말한 교의를 보면 실천을 소홀히 하고 이론만 지나치게 강조해왔다. 이런 일이 계속되면 진리가 물질적인 것으로 격하되어 영적인 것을 잃어버리게 된다. 예수는 기도의 응답에 관한 질문을 받고 기도가 응답받지 못한 이유는 구하는 방법이 잘못되었기 때문이라고 대답하였다. 단호하고도 적극적인 선언을 한다면 기도하는데 구태여 말할 필요조차 없을 것이다. 자신 안에 풍요로움이 있다는 것을 깨달으면 그 즉시 풍요로움이 실현된다. 외부에서 구할 필요가 없다. 당신은 이미 원리와 완전히 조화되어 있다. 따라서 어떤 상태를 생각하면 그 상태와 하나가 된다. 되풀이하여 구할 필요가 없어진다. 구하기 전에 이미 이루어져 있다. 예수는 간구하고 있을 때 나는 듣고 있었다. 말하기 전에 이미 이루어져 있다. 라고 하였다. 이미 이루어져 있는데 되풀이하여 구할 필요가 있을까? 이미 완성되어 있는데 또다시 완성한다는 말인가? 이미 내 것인데 누구에게 구해야 한단 말인가? 아니다. 위대한 사람들은 삶을 추적해보면 그들은 이미 완성된 것을 받아들였음을 알 수 있다. 잠재의식 깊숙한 곳에 이미 완성된 것이 있다. 이를 완전히 나타내려면 일체의 제약감에서 벗어나야 한다. 전체와의 분리의식이 없어지면 원리라는 토대에 바로 서게 된다. 결핍을 내세우지 말라. 신의 토대 위에 굳건히 선다면 결핍이 있을 수 있겠는가? 원리는 조화롭고 명확한 법칙에 따라 흐른다. 우리는 이 법칙을 배워야만 한다.